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한의사 김은정입니다. 우리 당뇨인분들 췌장에 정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 세포가 과연 재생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생체 리듬에 관한 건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본인의 생체 리듬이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고 계시는지, 수면은 잘하고 계시는지 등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는 당뇨스쿨 의료진이 당뇨 졸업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답글을 직접 남겨드리겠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췌장 베타세포가 한번 손상되면 회복되지 않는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에서는 특정 조건에서 췌장 베타세포가 재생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구 내용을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췌장 베타세포가 이십 퍼센트만 남은 생쥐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정상적인 생체 리듬을 유지한 생쥐고요. 두 번째 그룹은 생체 리듬이 깨진 생쥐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생체 리듬이 정상인 생쥐는 췌장 베타세포를 활발히 재생시켜서 당뇨 증상이 완화되었고요. 반면 생체 리듬이 깨진 생쥐는 췌장 베타세포 재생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당뇨 증상 역시 악화되었습니다. 실험의 결론은 생체 리듬이 췌장 베타세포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 그리고 췌장 베타세포가 재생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사실 이형 당뇨는 인슐린 분비보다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것이 더 큰 문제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많은 이형 당뇨 분들께서 인슐린 분비에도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이 과도하게 일하면서 인슐린을 많이 분비해서 겨우 혈당 조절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췌장 기능이 파괴되어서 일 점 오형 당뇨로 진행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치료가 필요한데요. 췌장이 너무 무리하게 일하거나 췌장 기능이 파괴에 이른 상태라면 결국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몸이 점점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당뇨를 진단받았다면 나의 인슐린 분비량이 정상인지, 즉 췌장 기능이 정상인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확인하는 검사가 바로 C펩타이드 검사입니다. 췌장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이상으로 늘리는 생활습관, 저녁에는 췌장에 휴식을 주기 위해서 탄수화물 섭취를 삼십 퍼센트 줄이는 생활습관, 저녁 식사 이후 세 시간 이상의 공복 시간 만들기와 같은 생활습관을 실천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 C펩타이드 수치가 낮아서 췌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면 저희 당뇨스쿨 의료진들이 연구한 황기 등을 비롯한 각종 한약재들로 췌장 기능을 개선시키는 한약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한 결과 췌장 기능이 개선된 사례가 많았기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많은 당뇨인들께서 췌장은 한 번 망가지면 회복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당화혈색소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췌장 기능까지 신경 써야 당뇨를 제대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앞서 실험에서 확인했듯이 췌장세포를 회복시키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생체리듬, 즉 수면만으로도 췌장세포는 재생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녁 식사 탄수화물 섭취 삼십 퍼센트 줄이기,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 세 시간 이상의 공복 만들기 등의 생활 습관을 잘 실천하신다면 췌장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황기 등을 활용한 한약치료 또한 췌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의학적 치료 문의는 일육사사 팔일칠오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당뇨스쿨 의료진의 노하우를 모두 담은 당뇨편지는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당뇨인이 알아야 하는 모든 생활관리 비법이 모두 당뇨편지에 잘 담겨 있으니까요. 꼭 신청해서 읽어보세요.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하시면 자동 신청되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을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친구 추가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